윤석열의 족발 사건, 이거는요, 비단 우리나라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지금 외국에까지 지금 이게 막 기사화되고 있어요. 또 여러분 이거 지금 국격을 갖다 떨어뜨리는 겁니다. 영국에서도 지금 이걸 보고 영국의 유명하신 교수님께서 케빈 그레이 영국 교수님이에요. 이거 윤석열 지금 족발 사진을 보고 얘기하신 겁니다. 이것은 그 자체로 공직에서 결격 사유가 된다. 공직, 공무원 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은 공무원들 중에서 가장 높은 도덕성이 요구되고, 그죠? 품격이 요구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예 외국 같으면 그 자체로 공직에서 결격 사유가 된다. 우리나라 같으면 이거 문제 안 생겼어요? 우리나라 같으면은 공무원이 만약에 기차 타가지고 앞 좌석에 비어있는 좌석에다가 구두발로다가 올려놓으면은 이거 우리나라 같으면 우리나라 같으면 문제 안 되겠나? 공무원 결격 사유죠. 공무원으로 임명이 불가능하다. 응? 네, 공무원으로서 그 자체가 여러분 결격 사유가 된다. 저기 지금 영국에 지금 교수님이 올려놓은 글이에요. 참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그러고 일본에서까지 또 일본에서 기사가 났네. 일본에서. 이분 있잖아. 이분 지금 케빈 그레이. 이게 지금 이분이 Professor of International Relations, University of Sussex. 여러분 영국 서섹스 대학교, 이거 되게 유명한 대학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유명한 대학이에요, 영국에. 굉장히 명문 대학교입니다. 이거 교수님이 직접 그러는 거야. 아예 공무원 임용의 결격 사유다 저거는. 사진 윤석열이가 한 행동은. 그다음 일본에서도 지금 윤석열의 발에 대해서 기사가 났어요. 이거 일본에서 난 겁니다. 열정열차 좌석에 이게 구두발을 갖다가 올려놓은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 지금 한국에서 지금 비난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laughs> 야, 여러분 일본에 이게 보도가 되니까 일본 사람들이 올려놓은 그 댓글 좀 한번 보세요. 이게 나라망신입니다. 나라망신. 이거 지금 댓글이에요, 댓글. 이 사진에 대한 댓글.
웃을 수밖에 없다. 어? 아, 이런 패거리가 대선 주자라니. 여기에 이런 패거리가 아니라 이런, 이게 놈이에요, 놈. 이런 놈이 대선 주자라니. 역시 한국이다. 우리나라 무시하는 거죠. 어? 이런 품위 없는 사람이 대통령 후보라니요. 일본 사람들이 지금 막 댓글 올려놓은 거예요. 한국인 여러분, 절대 이런 거만한 인간을 대통령에 당선시켜서는 안 됩니다. 인간적으로 아웃이에요. 응? 4인용 일행 3명이 앉으면 뭐 아무도 앉으려 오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신발을 신은 채 맞은편 좌석에 발을 갖다 올려놓으면 발을 들진 않겠지. 평소에. 평소에 아랫사람에게 어떤 태도를 취하는지 이걸 봐서 짐작할 수 있다. 어? 이거 생각도 못할 일이다. 어? 나중에 쓸 타인의 폐 같은 거 아무래도 상관없는 것이죠. 일개 사회인으로서도 실격인데, 일개 사회인으로도 실격인데, 이런 게 대통령 후보라니 어이가 없다. 타인의 폐, 어? 먼지나잖아, 그거, 어? 아니, 신발을 갖다가, 구두를 갖다가 딱, 앉는 자리에 딱 올려놓으면 거기에 흙 묻으면 그거 다, 먼지 나가지고 폐로 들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 아, 참, 이런 인간이 대통령이, 어? 이런 게 정치인이냐? 이런 인간이 정치인이야? 어? 정말 상식을 벗어났다. 이런 사람이 대통령, 응? 이라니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다. 여러분, 이게 진짜 국가 망신입니다. 여러분. 어? 아, 완전히 지금, 나라 망신이에요, 나라 망신. 응? 나라 망신. 응? 근데 여러분, 이 윤석열 이걸 가지고, 여러분, 진중권, 진중권 잘 알죠? 근데 진중권 누나가, 나 이거 처음에 이거 맞나 안 맞나? 이거 가짜뉴스 아닌가 그랬는데, 진짜 뉴스예요, 이거. 이슈에 불을 지르는 진석사, 진중권의 누나. 진중권 누나가 진짜 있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이거 가짜뉴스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응? 이 진중권의 친누나가 있는데 이분도 상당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보니까. 어? 진회숙. 진회숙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진중권 친누님이에요. 진회숙. 진회숙. 이거 보세요. 그래서 한번 진짜로 찾아봤어, 내가. 진회숙이라는 분이 진짜로 진중권 누나인가 그랬더니 진짜로 누나입니다, 여러분. 이분이에요, 이분. 진회숙. 동생이 진중권 여기 나와 있잖아. 응? 동생이 진중권이라고 있어요, 진짜로. 어? 이분도 보니까 문화예술 음악 분야 편집위원. 응? 꽤 유명하신 분이야, 보니까. 진회숙, 평론가, 칼럼니스트. 이분이 진중권, 여기 진중권. 내 친동생, 친누나입니다, 누나. 진중권 친누나야. 어? 근데 이분이 보니까 모 대선 후보가 열차 앞좌석에 구두발을 올려놓은 사진이 돌아다니고 있다.
진중권 누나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사진 있잖아요. 윤석열이 구두발 올려놓은 사진, 이게 돌아다니고 있다. 나는 이 사진이 합성이라고 생각한다. <laughs> 윤석열이 쉴드 치는 거야. 에이, 설마 저랬겠어? 사실은요, 저도 처음에 합성인가 아닌가 의심했다니까? 저도 그랬어요. 에이, 설마, 어? 어떤 사람이 누가 사진 가지고 장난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어. 저도 처음에. 나는 이 사진이 합성이라고 생각한다. 어떻게 사람이 앉는 자리에 구두발을 올려놓을 수가 있나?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라면 이런 짓은 절대로 할 수 없지. 자, 요까지 보세요. 지극히 상식적이야. 그런데 요 다음부터 봐봐. 진회숙, 진중권 친누님이요. 아무리 그가 싫어도 이런 식으로 합성 사진을 만드는 치사한 짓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한 거야, 진짜로. 야, 그래도 그렇죠. 어떻게 사람이 말이지, 구두발을 갖다 상대방, 그 맞은편 좌석에 올려놔. 이거 누가 장난친 거지? 합성한 거야. 어? 아, 이런 짓거리 하지 마. 아무리 선거라 그러지만. 그런데 <laughs> 그게 그렇게 올려놓고 나가지고 어제 2월 13일 2시 53분에 올렸어. 응? 그런데 1분 뒤에 헐, 헐. <laughs> 합성이 아니라네. 나는 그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행동과 말 중에서 이게 제일 충격적이다. 나 윤석열이가 지금 했던 행동과 말 중에서 이게 제일 충격적이다. 선진국이라면 이 사진 하나로 끝나는 거 아닌가? 나만 그런가? 여러분, 맞아요. 대통령 후보가 아니라 공무원도 될 수 없고요. 일반 시민이라도 욕을 바래기로 먹어야 되고, 저거는 시민 실격이야. 시민 실격. 대한민국 국민 실격입니다, 여러분. 어? 이잖아. 선진국이면 이 사진 하나로 끝나는 거 아닌가? 이거 막 퍼날려야 돼, 여러분. 대한민국에서도 기차 안에서 구두발로다가 남 앉는 자리에다가 구두발 올려놓는 X는 대한민국에서 흔치 않아요, 여러분. 망나니들도 그렇게 안 해요, 여러분. 어? 아, 그렇게 안 해. 어? 아, 대한민국에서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예, 이게 지금 저 굿모닝 충청회까지 다 써보니까, 어? 아, 구두발로 뛰는 선거, 진회숙, 진중권 친누님이야. 선진국이면 이 사진 한 장으로 끝난다. 어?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어?